안녕하세요. 광운위클리의 이나입니다. 날씨는 좋아졌지만 요새 미세먼지로 다들 너무 힘드시죠? 이번 위클리는 미세먼지까지 훌훌 털어볼 수 있는 시원한 소식들로 준비해보았습니다. 3월 두 번째 위클리, 5위부터 만나볼까요? 5위는 랩리서치 반도체 관련 교재 기증 행사입니다. 이 행사는 랩리서치 코리아의 사회공헌 프로그램으로 반도체 관련 학과를 운영하고 있는 국내 대학의 학과생들에게 전공교재를 지원하는 건데요. 지난해 개최된 랩리서치 코리아 테크 리퍼런스에서 전자통신학과 이용민 동문이 신입사원 부분 1위를 수상해 올해는 광운대가 그 대상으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행사에선 반도체 관련 전공교재를 지원할 뿐 아니라 진로에 대한 이야기도 가졌다고 합니다. 전공교재를 지원받고 멘토링까지 받은 이 행사가 학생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4위는 동아리 박람회입니다. 지난 14일과 15일 양일간 광운스퀘어에서 교내 동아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동아리 박람회는 새학기를 맞아 신입생과 재학생에게 동아리를 소개하고 새로운 회원을 모집했다고 하는데요. 광운대학교는 여러 가지 동아리가 있으니 학생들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길 바랍니다. 3위는 2018년 공인회계사 1차 시험 합격입니다. 2018년 제53회 공인회계사 1차 시험에서 광운대학교 동문 8명이 합격했다고 합니다. 공인회계사 시험은 1차 시험과 2차 시험 모두를 합격해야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 어려운 시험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공인회계사 시험은 시험 대비가 쉽지 않은 만큼 광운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어려움을 덜고자 공인회계사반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1차 합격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남은 2차 시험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2위는 광운대학교 국가인적자원개발센터 컨소시엄 협약식입니다. 광운대학교와 웹툰협회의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협약이 체결됐다고 합니다. 이 협약은 광운대학교와 웹툰협회가 훈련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웹툰 및 웹스토리 분야에서의 직업능력 개발 훈련을 지원하는 목적으로 체결됐다고 하는데요. 이번 협약이 웹툰 크리에이터 인재 양성의 시너지를 발휘하여 학생들의 취업과 꿈을 이루는 좋은 발판이 되길 기대합니다. 1위는 광운 새내기들과의 햄버거 톡톡 행사입니다.
지난 20일 광운 새내기들과의 햄버거 톡톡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광운대 유지상 총장님의 첫 번째 소통 릴레이라고 하는데요. 행사에서는 20명의 신입생들과 햄버거 식사를 함께하며 광운대 관련 퀴즈를 진행하고 인형, 백팩 등 다양한 경품을 증정했다고 합니다. 총장님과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야기하며 훈훈한 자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총장님과 학생들이 직접 소통하는 정말 좋은 행사네요. 지금까지 함께한 광운위클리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광운대학교의 생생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운위클리 이나희였습니다.